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끼 있는 종목하고 수급 특징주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또 특별히 수급 특징주는 어, 역사적 신고가 아, 종목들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역사적 신고가 종목들이 왜 좋으냐면 실적이 받침이 되는 종목이라서 실적이 역사적 신고가를 뚫을 정도로 좋은 종목이면요 계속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일 부에서는 여기 리뷰는 했으니까 이거 안 보신 분들은 일 부에서 이거 리뷰를 보세요. 오늘 가져온 종목은요, 테이팩스. 네, 테이팩스 역사적 신고가 내고 있습니다. 뭐 연봉으로 보더라도요 계속 신고가 내고 있거든요. 테이팩스는 지금 이차전지양 테이프, 예, 그 전지용 테이프가 있어요. 산업용 테이프가 있고, 우리는 이제 유니랩으로 말게 알고 있고요. 유니랩 있지 않습니까? wrapping하는 거. 네. 요즘 뭐 배달 음식 어, 좋아서 유니랩도 잘 어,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오씨에이 필름이라고 또 휴대폰에 쓰이는 필름이 있는데, 이것도 쿼리를 통과하면 뭐 지금 당장 통과하는지 안 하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쿼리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건 좋아 보이는데 계속 지금 이렇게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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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 내고 있죠. 네, 그래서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당연히 예, 실적과 관, 실적과 관계돼서 계속 우상향되는 종목이고요. 투신하고 연기금, 사모펀드는 조금 여기서 오늘 좀 팔았네요. 투신 연기금이 계속 들어와주는, 아시다시피 연기금은 계속 팔아치는 와중에서도 연기금이 들어온다. 그건 좋은 종목일 수 있는 확률이 크죠. 그 다음에 에스제이그룹, 에스제이그룹 같은 경우는요, 예, 보시면요, 네, 뭐 못 쓸어 담아갖고 안 다니네요. 그렇죠? 기간이 전체적으로 거의 뭐 한 달, 한두 달 안에 한 두어 번 정도 빼놓고는, 어쩌다가 빼놓고는 계속 담고 있습니다. 담고 있죠. 그 단타쟁이인 금융투자도 계속 담고 있네요. 이렇게 금융투자가 한꺼번에 담는 경우, 계속 연속적으로 담는 경우가 드문데, 네, 그리고 있고, 중요한 것은 이제 투신하고 연기금, 네, 상업펀드인데 여기는 투신이 좀 많이 담아주고 있네요. 에스제이그룹은 아시죠? 네, 캉골, 그리고 캉골 키즈, 그 다음에 헬렌 카민스키. 여름 되면은 비싼 모자 있죠? 네. 그래서 이 계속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덕산 네오룩스도 볼까요? 덕산 네오룩스도 지금 신고가 내고 있는데요. 역사적 신고가 다 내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여기, 여기 있는 종목들은. 여기도 보시면, 예, 기관, 여기는 또 외인까지 합세해가지고 그냥 막 못 담아서 안달난 종목이 됐습니다. 자, 그럼 다 똑같습니다. 보세요. 덕산 네오룩스는 오엘이디 소재 관련주죠. 유기물 재료입니다. 그다음에 월덱스, 하나머티리얼즈, 이건 뭡니까? 어, 예. 반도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식각 공정에 쓰이는 에스아이씨 링이라든가 부품을, 소모성 부품을 생산하는데요. 이 두 회사가 하나머티리얼즈는 예, 도쿄 일렉트론의 그 정품으로 들어간 거고, 얘는 애프터마켓에 들어가는 건데 얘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둘이서 똑같이 들어가는 게 많아요. 이것들은 요까지 얘기하고 갈게요. 그 다음에 넥스틴 다 보시면 넥스틴은 지금 솔직히 좀 사모펀드 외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갖고 온 거고, 월덱스랑 하나머티리얼즈는 이제 지금 최근 하나머티리얼즈는 최근에 연기금하고 투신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월덱스는 그냥 계속 꾸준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예, 연기금하고 투신이. 그러면 요걸로만 보면 오히려 월덱스는 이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 이제 계속 올라가다 보면 연기금하고 투신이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처분할 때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하나머티리얼즈는 최근에 또 많이 들어오죠. 예. 같이 시작했으니까 오히려 월덱스, 아, 월덱스도 좋습니다. 떨어진다는 얘기가 아니고 수급 측면에서 보면 이게 너무 길게 끌고 왔기 때문에 투신하고 연기금이 이제는 좀 또 올라가면 팔아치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되지만, 하나머티리얼즈는 예, 최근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하나머티리얼즈도 좋게 보이고요. 역사적, 역사적 지금 신고가 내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면 얘랑 얘는 반도체 부품 소재주고요. 넥스틴은 뭐냐면 이게 국내에서 유일한 inspection 장비예요. Inspection 장비가 뭐냐면 전고청, 전 공정 과정에서 웨이퍼 단에서부터 패턴 결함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야지 후공정을 가면서 자르고 다 했는데 그것도 찾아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율을 잘 맞추기 위해서는 웨이퍼 단에서부터 패턴 결함을 잡아내면 수율이 높아지고 양품이 많이 생산이 되겠죠. 그런데 이 회사가 국내 유일한 그 inspection 장비 회사예요. 그래서 넥스틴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럼 이 세 개는 다 뭔가요? 월덱스, 하나머티리얼즈, 넥스틴은 다 반도체 소부장으로서 삼성전자는 이제는 안 가더라도 얘네들은 삼성전자에서 계속 예, 디램과 낸드를 찍어내면 얘네들은 계속 쓰이게 되는 거죠. 다 소모성 부품들이고, 또 여기는 어, 검사 장비가 많이 또 후공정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그러니까 제품이 많이 생산되면 얘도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뒤, 뒷단에서. 그리고 이제 뭐 오엘이디 쪽 좋기 때문에 덕산네오룩스 역시 좋고요. 그래서 요것들이 신고가를 내고 있고 또 수급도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라서 갖고 와 봤습니다. 요것들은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잘못하다가 이건 이제 주린이 분들은 하지 마셔야 될 것이, 역사적 신고가를 내고 있는데 들어갔다가 잘못 물리면 네, 이게 또 역사적 신고가에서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몇 년 동안 헤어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어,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는, 네, 급등주들, 네, 모멘텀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야 그렇지만 얘네들은 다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얼마나 좋으면 계속 신고가를 내면서 계속 가겠습니까? 그죠? 신고가 내는 종목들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라고 갖고 왔고요. 끼 있는 종목에서도 얘네들은 제가 일부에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공략 대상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일부 보시면 되고요. 끼 있는 종목 중에서 오늘은 노바텍을 좀 갖고 왔어요. 노바텍은 최근에 이틀 동안 투신하고 연기금, 사모펀드가 많이 들어왔고 외국인까지도 합세를 했어요. 이 노바텍이 저는 예전에 이거 좀 아까운 종목인데 저는 그 차, 가격 차트로는 이 정도 때, 이 정도 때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때도 지금 여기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이거 이쪽으로 당겨 보면은 이것도 굉장히 높이, <laughs> 예, 삼월 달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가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게 노바텍이 아무리 그 뭐 자석, 뭐 영구 자석으로 자석 기술이 좋고 그렇다고 그렇게 많이 팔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간 겁니다. 이건 진짜 아까워요. 너무 아까운데 제가 그 슈퍼개미분, 어, 그 형님의 말씀을 안 들어가지고 <laughs> 이거 놓쳤는데 그분도 가끔 제 방송 듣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높았는데 이때는 뭐 이제 이제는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안 보다가 지금 다시 이평선 수렴하고 다시 한번 re-rating이 될 것 같아요. 수급으로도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눌림 주고 보시면 검은색만 보십시오. 쌍바닥 찍고 올라가죠. 그죠? 기술적으로도 좋고 지금 투신, 연기금, 어, 사모펀드 그리고 외국인까지 들어오는데 이게 그냥 이게 뭐 하는 회사냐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을 이렇게 핸드폰이 다, 다, 다 낄 때 다 엣지 있게 탁 다 끼잖아요. 안 벌어지고 이 마그네틱이 여기 들어가서 그래요. 이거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휴대폰에서는 그렇고 또 보시면 예, 요거 같은 경우는 태블릿도 이렇게 그죠? 엣지 있게 탁탁탁 다 끼잖아요. 여기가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마그네틱. 마그네틱이. 그래서 요게 저는 그렇게 많이 팔릴까 했는데 많이 팔렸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런 디바이스들이 많이 팔렸지 않습니까? 거기에 어, 수혜를 굉장히 입은 업체인데 지금 보니까 수급과 이 차트상으로는 여기서 예, 쌍바닥 찍고 올라가고 수급도 좋아지고 어, 여력도 좀 있어요 아직까지. 그래서 노바텍 예, 유심히 봐야 되는데 이제 뭐 이건 아무 때나 들어가지 않고 요봉의 중간 혹은 이제 오일선까지도 좀 기다려 봐야 됩니다. 혹시 시장이 밀릴 수 있으니까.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이 밀릴 때도 이렇게 팔 퍼센트씩 예, 올라갔으니까 요거는 좋아 보는데 요봉의 중간 정도니까요. 요또 체크를 한번 해보면 어, 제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봉의 중간이니까 삼만 팔천이백 원 정도부터, 네, 그 다음에 육십 선, 그 다음에 오일선 이렇게 세 번 정도 나눠서 저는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아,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더 올라가면 다른 종목 많은데 굳이 따라가다가 물리면 아프니까요. 이렇게 요선, 그다음에 육십 선, 오일선 올라오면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이틀 때 들어오긴 했지만 이 연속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좀 봐야 되긴 해요. 그래서 요건 한번 갖고 와봤고요. 알체라도 뭐 어저께 조금 뭐 올랐었어요. 어저께 뭐 뉴스가 사실, 사실 나오긴 나왔습니다. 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막판에는 종가는 한 오 퍼센트로 끝났는데, 알체라 역시도 이제 에이아이로 그 안면 인식 있지 않습니까? 이 핸드폰도 많이 들어가고 어디도 들어가니까, 그래서 에이아이 쪽에서는 뭐 알체라 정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오늘도 뭐, 뭐 많이 밀려, 다른 종목들은 좀 밀렸지만 얘는 뭐 안 밀리고 그래도 예, 플러스로 끝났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얘도 지금 이, 음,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좀 살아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예, 아마 알체라 정도 갖고 왔고요. 얘는 당연히 뭐 오일선부터 시작해갖고, 예, 오늘도 오일선 근처에서 어, 반등이 이루어졌으니까요. 어, 내일 만약에 공략을 한다 그러면 오늘, 예, 이 시가, 아, 오늘 종가, 그리고 오늘 종가하고 내일 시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될 때 거기서부터 예, 밑으로 쭉 이렇게 오일선 밑으로 이렇게 쭉 잡으면 되겠죠. 어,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쨌든 간에 미국 시장이 걱정이 되니까 미국 시장 체크 좀 해볼게요. 제가 일 부에서 요 우리, 우리 장 끝날 때 십오 시 삼십 분 정도에서 요, 여기서 끝날 때 말씀드렸죠. 제가 얘네들이, 어, 여기까지 똑같이 움직입니다 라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예, 중요한 건데요. 여기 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제 백이십오 선이 생명선이라서 분봉으로도 여기서부터는 배팅이 들어가도 된다 그랬죠. 이렇게 하고 얘들 올렸습니다. 이렇게 쫙 올렸습니다. 지금도 다시 이렇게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요, 이 미국 선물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먹으면요, 이게 몇백씩 됩니다. 사실은 이게 굉장히 큰, 왜냐면 선물은 어차피 틱틱이 하거든요. 이 선물을 뭐 <laughs> 장기로 투자하신 분이 없어요. 다 틱틱인데 이 정도면 몇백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어, 이, 이 좀 미국 시장이 살아나고 있으니까 우리 장 얄밉게도 우리 장 끝날 때 이렇게까지 쭉 이렇게 내려오다가 장 시작하고 나서 우리 장 끝나고 나서 이렇게 살아나고 있으니까 살아나는 게 낫죠. 그래서 물론 정규장도 중요하겠지만 오늘 이슈는 사실은 뭐 국제사회 원래 지글탁 지글탁 하던 거, 뭐 중국, 미국, 뭐 러시아, 미국, 러시아, 유, 유럽 뭐 맨날 지글탁 지글탁 싸우고 하는 거 뭐 하루 이틀 문제도 아니고요. 오늘은 그냥, 어, 며칠 올랐으니까 또 조정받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크게 걱정을 안 하는데요. 오늘 물론 이게 중요한 게 정규장이 중요하죠. 예, 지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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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오르고 있네요. 어쨌든 오르는 게 중요한 겁니다. 백이십 선을 극복하고 올라가 갖고 계속 또 미국장도 좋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야 뭐 걱정이 없죠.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힘드셨을 텐데, 네, 힘내시기 바라고요. 내일 큰 걱정 저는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네, 어떻게 될지 모르죠. 대응을 또 하면 되니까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찍는 티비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